자, 안녕하십니까. 행복으로 가는 동행 제백팔십 회차 석일봉입니다. 스님, 세상 사람들은 너나 없이 행복하기를 원하고 그 행복을 구하고 있습니다. 대체 그 행복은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일찍이 부처님께서 이르셨네. 고구마 한 개를 손에 들고 있어도 만족해하는 사람들은 행복할 것이요, 금거북이를 손에 쥐고도 모자란다라고 안달을 하는 사람은 행복하지 못할 것이니 행복은 어디에도 있고 또한 어디에도 없는 것이라네. 자, 이렇게 했는데요. 홍월초 스님의 열반송을 보면은요, 음, 슬퍼할 것 없다. 사람의 육신은 본래 없었던 것. 지수와 풍의 네 가지가 인연 따라 모였다가 인연이 닿으면 본래대로 돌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부처님 가르침인 생사의 대법칙이다. 이 생사의 법칙은 이 세상의 어느 왕후장사도 벗어날 수 없는 것이니 사람의 한평생은 참으로 짧다. 좋은 일 하기에도 짧고 착한 일 하기에도 짧고 즐거운 일만 하기에도 한없이 짧거늘 하물며 어찌 악한 일, 더러운 일, 치사한 일, 간사스러운 일로 시간을 허비할 것인가. 이 세상 모든 중생들을 아끼고 보살피고 도와주고 사랑하기에도 세월이 모자라거늘 하물며 어찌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해칠 생각을 할 수가 있겠는가. 마음 하나 곱게 지니면 그것이 극락이요, 마음 하나 악하게 지니면 그것이 바로 지옥이니 그것을 깨달아야 할 것이야 라고 했는데, 또한 옛날에 중국 한 나라에 맹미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질그릇 시루를 들고 가다가 그만 실수로 떨어뜨려서 그릇이 깨졌는데도요. 당황하기는커녕 뒤도 안 돌아보고 그냥 가버리는 거예요. 그것을 본 사람들이 아, 어찌 사람이 저렇게 몰인정하게 저럴 수 있는가라고 욕을 하자 맹민은 아, 이미 시루가 깨졌는데 돌아본들 무슨 소용이 있는가 하고 대답을 하지요. 이미 끝난 것 어쩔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언뜻 생각하면 어리석거나 야멸차다라고 우리가 볼 수도 있겠지만 잘 생각해 보면 오히려 지혜가 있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세상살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잡을 게 있으면 바로 잡아야 하고요. 놓을 것이 있으면 놓아야지 해결될 것도 아닌데 걱정만 한다고 되는 건 아니라는 것이지요. 또한 옛날에 중국의 임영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는 칠십의 나이에 사십 정도의 젊음을 간직했는데요. 그 젊음의 비결에 대해서 늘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라고 해요. 젊음이란 마음의 평화에서 오고 그 마음의 평화란 번뇌하지 않고 조석의 끼니를 걱정하지 아니며 귀한 책을 읽어서 심신을 편안하게 하고 또한 어떠한 어려운 일에도 가슴이 응어리지지 않게 하고 곧 결단을 내리는 데 있는 것이니 다들 걱정 없이 사시게나 사람의 걱정이라는 것은 모두 분에 넘치는 욕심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겠는가라고 했는데요. 걱정 없는 삶 만드시길 기원드리면서요. 행복으로 가는 동행 제백팔십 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듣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지, 불교학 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